이 세상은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같은 비밀 조직 하에 운영되고 있다는 음모론은 유명합니다. 그들의 핵심 멤버인 로스차일드 가문과 그들의 권력투쟁으로 빚어진 거대한 사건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프리메이슨. 프리메이슨은 석공들의 조합으로 시작하여 현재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비밀 조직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합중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프리메이슨이란 사실은 유명하며 미국의 화폐 일 달러에는 그들의 상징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호루스의 눈을 의미하는 전시안, 신세계 질서를 의미하는 노부스 올도 세클로룸, 세계를 지배하는 일루미나티, 열세 개의 가문을 뜻하는 십삼의 숫자로 이루어진 다윗별, 감람잎, 화살, 피라미드 칸, 우측 상단에 작게 그려져 있는 부엉이 등 프리메이슨과 일루미나티의 사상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의 가장 상위 조직으로 알려진 일루미나티는 천칠백칠십육 년 로스차일드가의 지원을 받아 예수회 회원인 아담 바이스 아우프트에 의해 조직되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비밀 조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루미나티는 단일 정부, 단일 화폐, 단일 언어로 이루어진 세계 정부 수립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신세계 질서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일루미나티 카드게임이라는 보드게임이 등장하여 인기를 끌었는데 이 카드가 미래를 예언했다고 하여 유명해졌습니다. 이 카드에는 빌 클린턴 대통령의 스캔들, 구일일 테러와 펜타곤 테러의 발생, 멕시코만 기름 유출 사고, 일본 대지진과 후쿠시마 원전 사고 등 세상을 놀라게 한 사건들이 그려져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도쿄 세계대회, 코로나 바이러스 등 최근 일어난 사건까지도 예언한 걸로 보이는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일루미나티라는 비밀 조직이 전 세계의 자신들이 일으킬 일들을 정리해 놓은 자료를 해킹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일부에서는 사건이 일어난 뒤 제작했다거나 그저 끼워 맞추기라는 논란도 있습니다. 예수회. 앞서 다룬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상위 조직으로 알려진 예수회는 천오백삼십구 년 이그나티우스 로욜라에 의해 세워져 천오백사십 년 교황의 인가를 받고 가톨릭을 지배하는 세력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재위하고 있는 프란체스코 교황이 예수회 출신의 최초의 교황입니다. 예수회 아래에는 로스차일드 가문 등 국제 유대자본이 있고 그 아래에는 세계결제은행, 에프이디, 아이엠에프 등의 조직이 있어 세계를 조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조직은 모두 사탄을 숭배하며 이 피라미드의 꼭대기에는 사탄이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보헤미안 그로브. 이 사탄 숭배 이야기의 근거로 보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보헤미안 그로브인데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이곳에서 매년 칠월 세계 미국의 고위 정치인, 언론인, 군인, 로스차일드를 비롯한 금융권력 등 세상을 움직이는 엘리트들이 모여 비밀회의를 진행합니다. 이 회의에서는 맨해튼 프로젝트, 원자폭탄 투하 계획, 미국 차기 대통령 후보 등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천 년 칠월 십오일 미국 라디오 프로그램의 진행자 알렉스 존스가 이 비밀회의에 잠입하여 영상으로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 영상에는 거대한 부엉이 석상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듯한 모습이 보이며 사자들이 관을 태우는 의식이 진행이 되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며 하이라이트를 맞이합니다. 이 불길로 소각한 것이 어린아이라는 설이 있는데 이는 사탄 숭배의 일종인 몰렉신앙의 인신공양을 진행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를 움직이는 지도자들이 매년 모이는 클럽이 있습니다. 빌더버그 클럽. 빌더버그 클럽은 빅터 로스차일드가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 설립했다는 음모론이 있는 회의 기구입니다. 유럽의 왕실 관계자, 귀족, 국제금융계 인사, 각국의 정치인 등의 거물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모여 정치, 경제, 환경 등 다양한 주제를 의제로 삼아 회의를 합니다. 이 회의가 천구백오십사 년 처음 열린 곳인 네덜란드 빌더버그 호텔에서 개최되어 빌더버그 클럽이라고 불립니다. 각국의 유명인사들이 한날 한시에 모이는데도 언론들은 이를 보도하지 않아 일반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빌더버그 클럽과 관련돼 수차례의 폭로와 유출된 명단으로 간접적으로라도 그들의 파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폭로된 참석자 명단을 보면 아마존닷컴의 창립자 제프 베조스, 페이스북 공동 창립자 크리스 휴스, 구글의 에릭 슈미트 회장 등 아이티 거물들은 물론 데이비드 록펠러, 헨리 키신저, 조지 소로스, 제이콥스 로스차일드 등 국제 유대자본의 핵심 인물들이 참석하는 것으로 보이고 이천십구 년에는 트럼프의 사위인 제러드 쿠시너가 신규 회원 자격으로 참석했다고 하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코비드 나인틴의 유행 때문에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삼극위원회. 삼극위원회는 석유왕 존 데이비슨 록펠러의 손자인 데이비드 록펠러가 주최하는 미국, 유럽, 아시아 지역의 엘리트들의 회의로 빌더버그 클럽과는 다르게 존재 자체는 공개되었지만 역시 회의 내용은 비밀에 붙여집니다. 데이비드 록펠러가 빅터 로스차일드의 빌더버그 클럽에 대항하기 위해 조직한 회의인데 결국에는 이 회의 자체가 빌더버그 클럽 내의 핵심 조직으로 성장했습니다. 주요 회원으로는 미국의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 록펠러 가문, 전 구글 회장인 에릭 슈미트 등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홍석현 중앙일보 회장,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 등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석유파동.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육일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 간이 제사 차 중동전쟁이 발발하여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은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국가들을 제재하기 위해 석유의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쪽의 빅터 로스차일드와 오펙의 데이비드 록펠러의 전쟁이며 이 사건으로 인해 막대한 자본을 손에 쥐게 된 데이비드 록펠러는 세상의 비밀 황제로 등극하게 됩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황제의 자리에 오른 데이비드 록펠러에게 반기를 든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록펠러가의 장자이자 데이비드 록펠러의 조카인 제이 록펠러인데 그는 삼촌에 대항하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간 빅터 로스차일드의 장자 제이콥 로스차일드와 손을 잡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제이 록펠러가 시티그룹의 데이비드 록펠러를 치며 일으킨 사건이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입니다. 제이 록펠러의 편에 있던 당시 재무장관인 헨리 폴슨의 주도 아래 이천팔 년부터 사 년간의 전쟁을 치렀고 결국 이천십이 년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이끄는 알아이피 캐피털 파트너스가 미국 록펠러 금융서비스의 지분 삼십칠 퍼센트를 인수하며 제이 록펠러, 제이콥 로스차일드 연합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세계 경제를 휘청이게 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로스차일드 가문과 록펠러 가문이 권력 암투로 인해 발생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 채널에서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로스차일드 가문을 비롯한 국제 유대자본에 대해 다룰 예정이며 미국의 역사, 경제공황 등 그들이 일으키는 다양한 사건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성장하여 현재 어떻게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걸까요? 로스차일드가를 탐구하다 로탐이었습니다.